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가득 차 요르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시어 사십 일 동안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 그 기간이 끝났을 때 시장하셨다. 그런데 악마가 그분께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가서 한순간에 세계의 모든 나라를 보여주며 그분께 말하였다. 내가 저 나라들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당신에게 주겠소. 내가 받은 것이니 내가 원하는 이에게 주는 것이요. 당신이 내 앞에 경배하면 모두 당신 차지가 될 것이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운 다음 그분께 말하였다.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서 밑으로 몸을 던져보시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소. 그분께서는 너를 위해 당신 천사들에게 너를 보호하라고 명령하시리라. 행여 네 발이 돌에 차일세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쳐주리라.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주 너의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신 말씀이 성경에 있다 하고 대답하셨다. 악마는 모든 유혹을 끝내고 다음 기회를 노리며 그분에게서 물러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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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이제 기도하시는데 사십 일 동안 악마는 예수님의 구원을 살짝 비틀려고 해요. 왜곡시키려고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려고 오신 분이십니다. 근데 악마는 죄로부터의 구원이 아니라 경제적인 구원, 사업가가 되라는 말이죠. 저 뭐 일론 머스크나 젠슨 황처럼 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디피를 많이 생산하고 사람들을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해주는 사람으로서 너의 역할을 멈춰라 이거죠. 아니면 경제적인 구원보다도 더 큰 힘, 권력을 잡으라는 거죠. 그래서 뭐 푸틴처럼 아니면 트럼프처럼 strongman이 돼서 강력한 권력을 통해서 너의 민족, 너의 국가를 통해서 세계를 지배하는 제국을 이루어라, 뭐 이렇게 유혹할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네가 그런 권력도 싫고 뭐 경제적인 구원도 싫다면 너의 기적을 사용해서, 기적의 능력을 사용해서 카리스마로 사람들을 휘어잡아라. 그래서 사람들을 음, 구원의 길로 이끌어라, 이렇게 유혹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뭐 경제적이거나 정치적이거나 아니면 이런 명예에 관련된 카리스마와 관련된 일로 사람들을 이끌어 가려고 하지 않으신 거죠. 우리를 다만 어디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신 분이에요? 죄로부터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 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하느님께로, 하느님 나라로 이렇게 이끌어 가시려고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런 악마의 거짓말을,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제 사순 시기를 또 우리 사십 일 동안 시작하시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게 오신 분이고, 우리는 왜 세상에 왔어요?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온 거죠. 죄로부터 구원하려고 오신 그분을 통해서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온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아, 나는 죄로부터 구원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사람이 되어 오셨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이 진리를, 복음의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왔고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는가? 받으셨어요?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에 대한 유혹은 너는 죄로부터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야 라는 것이 악마의 유혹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다 상속받으셨죠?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 겁니까?
여러분 것이죠. 우리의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기꺼이 주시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이고 하나님 나라의 유산을 물려받은 사람들인 거죠. 하느님은 누구 겁니까? 하느님은 기꺼이 당신 자신을 우리한테 주고 싶어 하시잖아요. 하느님이 우리의 하느님이 되신 거죠. 나는 하느님의 것이 되고 하느님은 우리의 하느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이런 재산들, 이런 세상의 자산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영원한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죠. 너무 당연하게도 일론 머스크나 뭐 젠슨 황이나 뭐 빌 게이츠나 이런 사람들이, 슈퍼리치들이 영원히 그거를 자기 것으로 소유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잠시 여기 살아있는 동안에만 명의가 자신으로 돼 있는 거고 다 명의 이전돼야 되는 거죠. 다 양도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은 결코 양도되지 않는, 명의 이전되지 않는 자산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런 재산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삶에서 겪게 되는 재산의 손실 또는 재산의 증가 이런 것에 대해서 크게 좌우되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 것들은 뭐 우리의 자산 가치가 올라갈 수도 있고 자산 가치가 내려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세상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너무 지극히 당연한 일이고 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영원히 소유할 수 없다는 것도 너무 지극히 당연한 건데 올라가면 좋아하고 떨어지면 막 세상 다 잃은 것 같고 이걸 내가 영원히 관리해야 될 것처럼 생각하거나 이런 것들은 생각 자체가 어떻게 된 거예요? 망상이죠. 잘못된 생각이잖아요. 근데 악마는 계속 우리의 마음속에서 그게 전부야. 부동산 가치 재개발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생각처럼 안 올라가는 거야? 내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내 인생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계속 불어넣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우리 건데 영원한 유산을, 자, 자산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잠시 맡아서 관리하고 있는 것에 우리의 전부가 달려있는 것처럼 우리를 유혹한다는 겁니다. 거짓말이죠. 그래서 정신이, 우리의 정신이 이렇게 바로 잡혀 있으면, 우리의 생각이 구원의 진리 안에 바로 잡혀 있으면 그런 거에 덜 좌우됩니다. 전혀 좌우되지 않을 수는 없어요. 아무래도 신경 쓰이죠. 그러나 그런 왔다가 사라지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자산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돌이 되, 돌로 만든 빵이 아니라 당신의 살과 피로 되어 있는 빵과 음료를 주시죠. 포도주를 주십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는 빵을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귀의 유혹을 받을 때 뭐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생명을 살과 피로 전부 주실 만큼, 그만큼 나에게 은총과 축복을 풍요롭게 베푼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 이런 풍파에 시달리더라도 거기에 함몰되지 말고 거기에 난파되지 말고 어, 굳건하게 우리의 인생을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로 우리는 악마의 거짓말을, 유혹을 물리칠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어야겠습니다. 악마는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을 폭력적인 방식으로, 권력으로 조종하도록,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도록 그렇게 유혹합니다. 남편이나 아내나 내 자녀들이, 주위 사람들이 내 뜻대로 움직여줬으면 좋겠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줬으면 좋겠어. 그렇게 안 되면 폭력적인 방법으로라도 나는 그것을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그렇게 꼭 사람들을 몰아갈 거야. 이런 유혹인 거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섬겨주시죠. 하느님께만 예배하고 경배드리라고 말씀하시고 하느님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경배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겸손하게 당신 자신을 낮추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에게 충만히 받은 우리가 그 사랑과 은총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겨주는 삶을 살아가도록 예수님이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폭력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들의 발을 이렇게 씻겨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근데 발을 씻겨주는 예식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성목요일 날 하긴 하는데, 사실 그 일은 종 중에서도 가장 낮은 계층의 종이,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종은 그런 일을 시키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을 가장 낮추어서 이렇게 사랑으로 섬기는 거죠. 그래서 권력자가 되기보다 섬기는 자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들도 가족과 이웃을 대할 때 이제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기를 거부하시고 십자가에 높이 달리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죠. 아버지, 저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겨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뭐 봉사한다고 우리 깐에는 굉장히 내가 겸손한 마음으로 발을 씻기는 마음으로 또 내가, 내가 받은 사랑과 은총을 베풀고 나누려고 이렇게 했는데 주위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주위 사람들이 조롱을 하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모욕해. 화, 화딱지 엄청나겠죠. 막 그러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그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서 사람들의 찬탄과 이렇게 영광을 받으시기는커녕 모욕과 조롱을 받고 계신 거죠. 거기 안에서 우리들도 사순기간 동안에 아니면 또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내가 선의를 가지고 뭔가 베풀고 나누고 섬기려고 했는데 오해와 몰이해와 또 조롱과 모욕을 받을 때 예수님처럼 그렇게 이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은총 안에서 사람들이 몰라줘도 우리가 하려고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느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거룩한 이름을, 명예로운 이름을 당신의 생명의 책에 기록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히려 그럴 때 더 하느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함으로써 하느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런 모욕과 조롱과 박해가 우리를 더욱더 하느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만드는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사순시기 동안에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총을 베풀고 나누고 섬기며 특별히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을 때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